아니! 아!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방송 안 키는 동안 일단 첫 바다로 머리카락을 잘라버렸습니다. 오늘은 참 그리고 주말이기도 하고 연방하는 팀이 없어가지고 일단 연방은 없어요. 근데 제가 왜 켰냐? 편집자의 협박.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무엇이냐?
총 7명의 청자팀 vs 인수. 청자팀 6명은 인수막자, 청자팀 1명은 러너. 1등으로 들어오는 팀이 승리하는 컨텐츠입니다. 단, 막자 시 한 바퀴 돌아서 막자 불가능.
아, 차는 인간적으로 비트를 탈게요. 제가. 러너는 누가 합니까? 아, 러너는 학점님이 하시고. 자, 그래서 이거를 10연승을 해볼 겁니다. 아, 렉마 상관없어. 달리면서 막는 건데 무슨 렉마의 소용이 있겠습니까?
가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 그러면은 그냥 거꾸로 돌아서 막는 것도 허용합시다.
네.
내가 이 사람을 죽이면 되잖아. 내가 러너를 죽이고 가면 되는.
네.
아, 이거 근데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불안해.
공주. 첫 코너 임파, 첫 코너 임파.
어, 잠깐만!
크게 돌아. 내가 달려.
아, 저분 따라잡아야 되는데. 제발. 제발. 아니, 2연승에서 끊기면 어떡해.
바로 1,000원이야.
아, 부스터! 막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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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라. 아니! 아! <laughs> 방심하지 말고 그냥 하면 되겠네.
거리 하나 더 해. 눌렀냐?
막자만 잘 피하면 돼, 막자만. 초인 코스! 아니,
빨아.
아니, 자. 됐어, 됐어, 됐어. 팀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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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킬. 오!
빨 수 있어.
오!
씨. 와, 이거 무슨. 아! 아니. 오, 됐어, 됐어. 뚫었어, 뚫었어. 아, 이건 처음에만 근데 안 죽으면 될 것 같은데. 살았다. 한번 죽여볼까? 나이스! <laughs>
싸우는 거.
뭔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 미니맵이 심상치 않아요. 아! 아니.
악마 딸피.
인수님 보고 싶어요.
가야 돼.
아니, 잠깐만.
악마 가야 돼. 깜짝이야. 아까비.
너는 누구십니까? 아. 아니, 잠깐만! 야, 너, 라네크 타는 그것 좀 알지. 야, 이건.
나이스. 거래 안 돼요. 거래 안 돼. 일랑만
알았다, 노래 꺼야 되는데.
하나 돈다.
아니야, 이거는 NCS 곡이라서 상관은 없지만.
오.
아니. <laughs> 아니야, 포기하지 말고 해보자. 할 수 있어. 형님아, 라넥은 좀 아니다, 이가.
아, 까비.
님들 빌리지 운하 금지예요. 나 금지, 운하는 안 할래. 안 돼. 운하 금지, 운하 안 돼요. 운하 안 돼. 운하 안 돼요. 나이스, 떨었어, 떨었어. 와, 피했다, 피했다, 피했다. 오, 저기 팀 킬 났어, 팀 킬 났어. <laughs> 오, 됐어, 됐어, 됐어. 버텨, 버텨, 버텨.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갈게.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천천히 가.
와! 개잘 피했다, 이거.
위로 가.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고비만 잘 넘기면 돼요, 님들.
천!
이제 빨리 피해가야 돼.
있을 거야. 천! 잡았어. 이거 들어가 진짜.
그냥 바탕, 아.
진짜 안 가?
됐어, 됐어, 됐어. 제발.
빨리.
나. 어! 살았다.
천!
살았다. 가볍게 1승.
거리 돼. 뒤에 가도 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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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그러면은 그냥 거꾸로 돌아서 막는 것도 허용합시다. 이 정도면 상관없는 것 같네.
빨리는 안 돼.
해보니까 뭐 별로 상관없네. 한 바퀴 돌아서 막는 것도 허용하겠습니다. 내가 이 말 한 거 100번 굳이 그 편집자 캡처해가지고 그 발언이 이래서 할 것 같은데.